오늘은 G바겐 출고를 하면서 차 사면서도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구나 싶은 거를 조금 요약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차량이 인기가 많고 생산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출고까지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3년 5개월이 걸렸고 21년도 8월에 계약을 해서 지금 25년도 2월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많이 기다렸지만 원하는 색상의 시트를 받지 못했습니다. 계약은 레드 시트로 계약을 했는데 초기 입항 물량이 없어서 베이지 시트로 선택을 하게 된 그런 출고건입니다. 레드 시트가 또 언제 생산돼서 들어올지도 모르고 그래서 베이지 시트로 순번 정렬 인정을 받아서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시승기도 한번 찍어보고 그리고 이제 다른 출고 영상도 좀 찍어보면서 몇 가지 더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주행보조 기능을 사용해서 고속도로를 타려고 가고 있습니다. 다른 전기차나 테슬라만큼의 그런 성능을 보여주진 않지만 이런 차에서 이런 편의 기능이 들어간 게 너무 다행 아닌가 싶어요. 막히는 길에서도 쓸 수 있으니까 지금처럼 조금 더 보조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이 차는 디젤이라서 속도를 많이 내거나 퍼포먼스를 낸다기보다는 연비도 좋고, 그리고 이 G바겐의 디자인 감성 이거를 이제 가져가는 거다 보니까 효율성에서도 좋은 것 같습니다.
며칠 타보면서 단점이 하나 있었어요. 높은 차 타시는 분들은 다 느끼셨을 텐데 지하 주차장 들어갈 때 너무 높아서 생각보다 불안합니다. 천장 높이도 따져봐야 되고, 그리고 2.1m 그 높이가 된다고 해서 들어가도 막상 주차 라인에 이게 뒤에 환풍구라든지 이런 그 장치가 돼 있으면 그런 거를 잘 보고 들어가야지 1.9m까지만 되는 그런 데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높이가 굉장히 신경 쓰였어요. 그게 한 가지 단점이라면 단점인 것 같습니다. 페이스리프트 통해서 keyless go 들어갔죠. 그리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들어갔죠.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리고 주행 보조 기능 들어가고 하이브리드 시스템 들어가고, 어제 1시간 10분 정도 운전하면서 시내 주행만 했는데 연비가 10.1이 나오더라고요. 연비도 굉장히 좋고 좋은 점이 많아져서 이번 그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진짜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연비가 10.9km까지 올라갔네. 이 차는 앞유리도 그냥 거의 직각처럼 서 있고 aerodynamic이라는 게 전혀 없는 디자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리면서 맞는 바람을 다 싸워가면서 가야 되니까 연비 효율이 좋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3.0 모델이고 근데도 지금 39km, 출발 후 39km, 한 40km 운행했는데 지금 연비가 11km로 올라갔네. 고속주행하면은 연비가 계속 올라가요. 이 상태로 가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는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aerodynamic이 없는 디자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3.0 모델이지만 연비 효율이 좋아서 연비 효율이 좋아요. 예. 그리고 요즘 디젤은 하이브리드라서 연비가 진짜 좋아요.
1km 앞에 시속 110km.
승차감도 좋습니다. 승차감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운전하기도 상대적으로 편합니다. 차가 높아서 그렇지 엄청 큰 차는 아니니까 운전하기도 편하고, 지금 주행보조 기능 켜고 가고 있는데 차선 유지 잘 해주고요.
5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파란불 다 들어오면서 앞차하고 차량 간격 유지 잘 해주고요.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상당히 사용할 만큼의 수준인 것 같습니다. 물론 커브가 조금 더 그 각이 크면 많이 놓칠 거고, 그리고 갑자기 끼어드는 차량 인식해가지고 좀 부드럽게 멈춰주고 하는 거는 좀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족합니다.
1km 평균 잠시
우선 내비게이션 음량을 조금 낮춰 보겠습니다. 길 안내 볼륨 작게. 저는 영상에 오디오가 계속 나오니까 내비게이션 길 안내 볼륨을 작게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보면 이거 디퍼런셜 락 차동기어 잠금 장치거든요. 이거는 사용할 일이 없습니다. 오프로드도 타는 사람이 쓰는 거기 때문에 일반 운행에 있어서 이 차동기어 장치는 뭐 차 팔 때까지 쓸 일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이거 혹시나 키고 달리게 되면 차에 무리가 가니까 고장납니다. 그런 산악지대 가서 사용해보고 싶은 마음은 크죠. 혹시 PD님 차동 기어 장치가 뭔지 아세요?
모릅니다.
그런 장치입니다. 자, 몰라도 되는 장치. 혹시나 막 이상한 거 누르다가 눌리면 바로 꺼줘야 되는 거고, 만약에 사용한다면 이 순서대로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1번, 2번, 3번 요 순서대로 1번, 2번, 3번 순서대로 써주시면 가운데, 뒤에, 앞에 이런 식으로 이제 잠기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프로드 장치가 있는 거 크게 볼일 없고, 주로 사용한다면은 뭐 액티브 본네트 같은 경우 사용할 것 같고, 아니면 뭐 내리막에서 브레이크 계속 밟고 내려가면 브레이크 열받으니까 뭐 이제 다운힐 어시스트를 켜가지고 속도를 제한하는, 내리막에서 속도가 더 커지지 않게 제한하는 이런 거 정도 사용할 것 같고요. 그리고 미끄러지는 구간에서 계속 미끄러지더라도 바퀴가 굴르면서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DSC를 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장치가 여기 요 버튼에 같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터치 안 됐을 때 진짜 불편했잖아요. 하지만 뭐 G바겐 이런 거 없어도 탈 수 있는 차니까 있으면 편하지만 없어도 G바겐을 탄다는 게 중요하죠. 주행보조 기능. 주행보조 기능 없어도 이건 없으면 난 못하겠다. 이건 없으면 저는 못할 것 같아요.